샬롬. 2022년 새해에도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는 모든 분들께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새 힘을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아멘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2022년 첫 주일 신년 예배를 드리게 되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말씀의 제목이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원히 아멘입니다. 2022년 새해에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께 영원히 올려드리는 그러한 이 해가 되시고 또 앞으로의 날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참 희망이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젊은 세대들에게 집장만은 마치 꿈 같은 일이고 결혼, 출산까지 포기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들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노년층들은 어떻습니까? 늘어나는 수명이 마냥 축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긴 노년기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에 대한 문제는 참으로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세상은 희망이 없는 것일까요? 암울하기만 한 이 세상에서 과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일까요? 항상 신년, 새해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런 소망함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어떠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기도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그 기도에 대해서 오늘 이 신년 첫 주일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라 하셨고요. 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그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할 때에 누구에게 하느냐? 어떤 대상을 놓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대상에게 기도해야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시면 9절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그 기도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며 예수님께서 어떤 접속사를 사용하셨느냐? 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셨는데요. 그러면 그 앞에 어떤 내용이 있고 그 내용이 있으므로 그러므로 이렇게 너희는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장 1절부터 보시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사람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라고 되어 있고요. 또 4절에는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5절에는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너희의 이 기도와 앞에 한 그런 내용들이 상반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의 사람들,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그 당시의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그 대상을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마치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기도 하고 또 구제를 하기도 하고 또 기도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대상이 하나님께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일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고 구제도 하고 의를 행하였다라는 것인데요. 그 당시 사람들뿐만 그러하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람들이 없을 때는 일단 기도하는 자세부터 다릅니다. 집에서 혼자 기도할 때는 좀 자세가 편안해집니다. 또 기도하다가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지나갑니다. 아, 아침밥을 해야 되는데 쌀을 불려 놓지 않았구나라고 또 생각이 들면 또 나가서 쌀을 씻어서 불려놓고 또 들어와서 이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에 집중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기도할 때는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를 하니까 굉장히 기도에 집중하는 것 같고 또 하나님께 정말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지만 혼자서 기도할 때는 이렇게 좀 느슨해지고 자세도 좀 흐트러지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잡다한 생각들이 내 머릿속을 지배한다라는 것입니다. 구제를 할 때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렇게 구제하는 것을 사람들이 좀 알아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시고요. 또 보이지 않게 그렇게 후원을 하고 또 정말 그런 어떤 어려운 단체나 시설에 그렇게 봉사도 하고 또 구제도 하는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학생 시절에 그런 어떤 뇌성마비로 지체부자유한 그런 장애 아들이 있는 그런 시설에서 종종 그 봉사를 하곤 했었는데요. 근데 봉사를 하러 갈 때는 은근히 좀 다른 사람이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을 보기를 바랬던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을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아무도 보지 않으니까 조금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을 좀 사람들이 알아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솔직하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거나 구제하거나 의를 행하지 말라라는 뜻으로 그러므로 너희 제자된 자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러한 사람들, 외식하는 사람들과 같이 하지 말고 하나님께 대하여 기도하라. 하나님께 대하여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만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때에 어쩌면 우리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너희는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는 기도와 헌신, 봉사, 구제, 이런 의로운 어떤 행위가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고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그러한 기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앞부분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마지막 부분에 이 기도를 3등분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이 첫 부분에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의 이름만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기도하라라고 하셨고, 이 마지막 부분에서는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시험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시험에 들 일이 아주 많습니다. 여러 시험에 들 일이 많은데요. 오늘 이 기도에 있어서는 어떠한 시험을 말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앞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험은 자기를 드러내거나 자기를 자랑하거나 하는 그런 어떤 교만, 그러한 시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경건한 것처럼 기도하거나 구제하거나 헌신하는 어떤 그러한 것을 하지 말고, 너희를 드러내려 하지 말고, 너희를 자랑하려 하지 말고, 그러한 교만의 시험에서 너희들이 빠지지 말고, 교만의 그 시험에 들지 말고 너희는 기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였는데요. 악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창세기에 보면 이 3장 5절에 보면 이제 뱀이 하와에게 이제 그 유혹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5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러니까 이 악은, 그 악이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 악이 어떻게 유혹을 했느냐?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선악과를 먹으라 라고 유혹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는 바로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하나님의 자리에 나를 올려놓으려고 하는 그러한 교만에서, 그러한 자랑에서 너희들은 빠져나와야 된다. 그 악에서 너희들은 구함을 받아야 된다. 구출받아야 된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시험에, 나를 자랑하고 나를 드러내려는 그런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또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의 자리에 나를 올려놓으려는 그러한 교만에, 그러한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라고 너희는 기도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0절에 보시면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 위해서는 그렇게 너희를 드러내려는 그런 시험에 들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 마치 하나님의 자리에 너희를 올려놓는 그런 악에서 구하여 달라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통치하는 나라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통치권을 내가 가지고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권을 내가 사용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나의 주인이 나인 것처럼 내가 어떤 일을 결정하거나 판단하거나 계획하는 그런 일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결정할 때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아야 되는데 그 일에 대해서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어떤 그런 판단이, 결정이 드러나게 될 때 그것이 곧 하나님의 통치권을 내가 사용하는 것이다. 내가 오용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실현되고 구현되는 것이 가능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권을 인정해 드릴 때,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내 자신을 맡겨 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13절 하반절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러니까 나라와 하나님 나라와 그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그 영광을, 그 권세를, 우리가 그 나라의 통치권을 가지고 혹 살았던 적은 없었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있어야 할 것이 사람에게, 백성에게, 이 세상에 있었던 것은 아닌가. 마치 외식하고 자랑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그 왕권, 왕의 어떤 그 자리에 있어서 자신이 영광을 받고 있는 그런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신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오직 아버지께만 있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요, 우리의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그러한 자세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멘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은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내가 기도한 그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으로 그 시인하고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차지하고 있었던 영광, 너희가 차지하고 있었던 그 자리, 외식하는 자들, 그 당시의 교권자들, 교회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다 하나님의 영광을 마치 사람에게 보임으로써 자기가 받고 있었던 그러한 것에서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려고 한다면 하나님께 모든 통치권을 내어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내어드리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 그렇게 될 때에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그 목적이요 핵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수 있습니다. 아무 희망이 없고 아무런 어떤 기대할 것이 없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기를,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너희가 기도해야 한다. 그렇게 기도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 아버지께 있으시옵소서라고 너희는 기도하라 라는 것입니다.
시간 관계상 그 중반부에 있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것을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 내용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2022년 이 새해는 지금까지는 되돌아보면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통제하고 주장하려고 했던 그러한 권리를 2022년 새해부터는 온전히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하늘의 그 뜻이 이 땅에서 성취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시고 하나님의 그 권한을, 그 통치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는 그 통치 아래에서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기도하시는, 그리하여 이 해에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그 주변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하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 라고 하셨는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만 올려드려야 가능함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2022년 새해를 살아가는 동안 내 자신을 드러내려 하는 이 교만과 이 악을 께서 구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2022년 또 앞으로 영원한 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